여러분들 지금 2025년이 되기까지 단 3분 남았습니다. 여러분들 엄마 나 영상 찍고 있어요.
어.
유튜브. 어 이거 이거 새해 케이크예요.
현석이 형 생일이에요.
Wow wow wow.
용현아, 현석이 형은 생일 선물 준비했어요?
생일 축하합니다. 아, 이 미시스 준비 못했어요. 이 1분 남았어. 1분. 7
9, 8, 6,
4 5 4 3 2 1
엄마 새해 복 많이 받아.
Happy New Year!
Happy New Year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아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고.
새해 복 많이
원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
사랑해.
예.